확신이 느껴질 때가 수행의 고비, 바른 도. 자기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바른 도를 알리요. 저 뒤바뀐 지혜로 말미암아 온갖 악만 키워가네. 승해보살의 게송. 불교에서 말하는 마음이나 수행의 깊이는 헤아리기 힘들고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저는 절대 불교가 쉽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사 알량한 물질의 만족을 이루기 위해서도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데 하물며 생사를 초월하는 불법을 구하는 일이 쉬워서야 말이 되겠습니까? 자기의 참 성품만 보면 된다 라고 간단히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범부로서는 참 성품을 보았는지 참 성품으로 위장된 거짓 성품을 본 것인지 그것조차 스스로는 구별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선지식과 스승이 필요한 것입니다. 도란 눈썹과 같아 눈과 가장 가까이 있지만 스스로는 확인하기 가장 어려운 것입니다. 게송에서 지적하는 말씀도 마치 한 소식 한 것처럼 착각, 전도된 지혜 하면 그것이 오히려 악이라는 준엄한 경고인 것입니다. 제 수행의 경험을 사례로 들겠습니다. 게송의 말씀이 아주 뼈저리게 느껴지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저는 악이 되기 전에 스스로 처방을 낼 수 있었고 또 바로 잡을 수도 있었습니다. 한 십오 년 전쯤에 한때 관법 수행에 몰두한 적이 있었습니다. 몇 달을 정진하니 몸은 가벼워 구름 위에 뜬 듯하고 식이 맑아져 밤에 자려고 눈을 감아도 마치 손전등을 눈앞에 들이댄 것처럼 눈앞이 환해 잠을 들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경계는 선문찰요에서 이미 보았기에 문제될 것이 없었습니다. 제가 당황한 것은 그것이 가라앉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번에는 영가, 죽은 혼이나 귀신가 보이고 신도가 앞에 앉으면 그 사람 생각과 업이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식이 너무 맑고 명료함이 더욱 그치지를 않아 도무지 잠을 잘 수 없고 피곤하지도 않았습니다. 너무나 신기한 경험이라 확인해 보려고 신도가 앞에 앉으면 그 사람이 내게 말하기 전에 내가 먼저 이런 일로 오셨죠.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하면 틀림이 없었습니다.
한 번은 신도가 철야 기도를 하는데 나는 내 방에서 느끼기를 그 신도의 어깨에 객기가 턱 걸치고 앉아있고 신도는 지금 어떤 마음에 두려워하고 있구나 하는 감이 확연히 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신도가 기도를 마치는 시간쯤이야 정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신도에게 짐짓 모르는 척, 실제로는 저도 제 마음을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기도 잘 하셨습니까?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신도는 도무지 다른 날과 달리 어깨가 짓누르는 것이 참기가 힘들고 가끔 몸에 소름도 느껴져 겨우 마쳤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소름이 끼치는 사람은 정작 나였습니다. 아마 그때 제가 게송에서 말하듯이 그 뒤바뀐 지혜에 집착했더라면 악업만 키워나가는 근본 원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솔직히 고백하건대 그것은 버리기 아쉬운 대단한 유혹이자 마음의 경계였습니다. 저는 당장 관법 수행을 때려치우고 혼자 그 치유법에 골몰하였습니다. 문득 전에 몇 번 보았던 금강경이 떠올랐습니다. 금강경의 원래 이름은 금강반야바라밀경인데 금강은 다이아몬드처럼 무엇이든 깨뜨릴 수 있는 것, 반야는 참 지혜, 바라밀은 수행의 완성을 의미하니 금강경은 다이아몬드처럼 견고하고 예리해서 무명을 잘라내고 밝게 빛나는 지혜의 완성을 설하는 경이 되는 것입니다. 즉 파사현정, 삿된 견해를 무찌르고 바른 법을 드러내게 함의 무기이기도 한 경전인 것입니다. 흔히 말하듯이 공만을 이해시키기 위한 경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경의 제목만 믿고 금강으로 저의 수행의 갇힘을 깨뜨릴 수 있다고 믿었고 당장 금강경 독경과 사경을 시작하였습니다. 한 삼, 칠일쯤 금강경을 놓지를 않았더니 마음의 평상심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한 삼 년쯤을 계속하였는데 이때 얻은 의식의 맑고 명료함과 지혜가 지금까지 큰 경험이 된 것은 물론입니다. 다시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그 금강경 덕분에 또 엄청난 육체적 시련을 겪게 되지만 말입니다. 이와 같이 수행이란 말과 생각만 갖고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몇 번 강조하지 않습니까? 수행이란 어떤 확신이 느껴질 때가 고비라고 말입니다.
나는 중이고 너는 신도 라는 분별심도 버려라. 분별심. 만약 분별에 머물면 청정한 눈을 파괴하여 어리석고 삿된 속임만 더하여 영원히 모든 부처님을 보지 못하리. 정진혜 보살이 게송. 불교란 참 심오하면서도 재미있는 종교란 생각이 듭니다. 허튼 소리가 아니라 만약 세상에 불교보다 더 저를 즐겁게 하는 무엇이 있다면 저는 당장 중노릇 그만둘 용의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세속에서는 분별이라는 말이 얼마나 긍정적으로 쓰입니까? 당신 참 분별력이 좋다 라는 말은 기분 좋은 칭찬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게송에서는 분별을 악의 축으로 내려치고 있습니다. 국어 사전을 보니 분별은 어떤 일을 사리에 맞게 판단함 또는 그 판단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불교에서는 이 분별심을 번뇌를 일으키는 마음의 말썽꾸러기쯤으로 취급해 버립니다. 그 근거는 분별로 인한 판단이 그릇될 경우 그 그릇됨을 일깨워주는 것이 분별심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분별이 과오가 되면 자기도 모르게 오버센스를 일으켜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현재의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이유는 미래에 후회되는 과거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인데 이 분별심으로 인해 평생 후회하는 일을 한 가지 저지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후반일 때 일입니다. 그 나이에 중으로서 얼마나 군기가 들어가 있었겠습니까? 하루는 신도 한 분이 새로운 신도를 데리고 와서 법당에서 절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절을 하는 모습을 지켜보니 새로운 신도가 손을 뻗어 뒤집는 모양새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큰 소리로 보살님은 불교 신도라는 사람이 절하는 법도 모르느냐고 핀잔을 주었습니다. 단박에 처음 온 신도는 면박을 당해 얼굴이 벌게졌고 이태 옆에 있던 신도가 스님, 이 친구는 한쪽 손이 의수인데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직까지 저는 그때처럼 아무런 말도 할 수 없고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는 시간이 정지되어 버린 듯한 경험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제 은사 스님과 속가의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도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대개의 실수는 시간이 흐르면 잊혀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정지된 시간은 하나의 사진처럼 각인되어 이십 년이 넘은 지금까지, 아니 시간이 흐를수록 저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 당시 저의 분별로는 중으로서 당연히 꼭 일러주어야 할 기본 예법을 일러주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또한 분명한 것은 저는 게송에서 말하는 청정한 눈을 갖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상에 집착하였고 나는 중이고 너는 신도다 라는 분별심에 사로잡혀 상대의 예외일 수 있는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분도 제가 악의는 없었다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준 마음의 상처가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다시는 그 신도를 저 때문에 불교를 버리지 않았기를 정말 바라지만 볼 기회조차 없었던 것이 더욱 제 가슴을 쓰리게 합니다. 이렇듯 분별심은 믿을 만한 것이 못됩니다. 유식학에서는 이 분별심을 제칠식으로 파악합니다. 우리 마음 중에 일곱 번째의 의식이라는 뜻인데 이번 기회에 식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표로 간단히 설명하면 안식, 제일 식, 빛깔 형태, 이식, 제이 식, 소리, 비식, 제삼 식, 냄새, 설식, 제사 식, 맛, 신식, 제오 식, 감촉, 의식, 제육 식, 대상 없이도 일어나는 마음, 법. 제육 식이 앞의 다섯 가지를 총괄하기에 앞에 다섯 가지 식을 전오식이라고 하며 다시 이 육식은 분별하고 헤아려 단정짓는 생각의 창고인 제칠 식이 관장한다고 합니다. 이 칠식을 말라식이라고도 부릅니다. 서양의 지그문트 프로이드나 칼 융의 개념으로는 잠재의식 정도일 것입니다. 관가해서 안 될 것은 이 제칠 식은 멸진정에 이르러야 사라지는데 멸진정은 삼계의 마지막 단계인 무색계, 앞서 나온 삼계의 도표 참조의 비상 비비상처에 도달하여 마음이 어떠한 경우에도 번뇌가 일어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제칠 식은 또 제팔 식인 아뢰야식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아뢰야식은 옳건 그르건 모든 생각을 일으키는 씨앗을 담아두고 무의식적으로라도 기회가 생기면 그 생각의 씨앗을 키워 밖으로 표출하는 식입니다. 세친의 이 유식설에 대해 훗날 진제는 암마라식, 즉 팔식 이전에 때가 없고 청정한 식이 있다 하고 그것을 제구식이라고 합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실 것입니다. 몰라도 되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구사론과 함께 유식학을 공부할 때 첫 수업에서 교수님이 하시는 말이 유식 삼 년, 구사 팔 년이라고 했습니다. 둘 다 결국은 불교의 마음의 법 체계를 설명하는 것인데 구사론은 팔 년 공부하고 유식학은 삼 년 공부해야 이해된다는 말입니다. 불교 공부를 체계적으로 해보려고 하는 분들이 꼭 걸리는 데가 바로 이 유식학의 아뢰야식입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구사론과 유식학은 깊이 이해가 되지 않아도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넘어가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논과 학은 수행의 보조이지 그 자체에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설령 다 이해했다 하더라도 수행의 본질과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공연히 공부에 대한 조바심만 일어나게 만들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분별은 다 버리십시오. 게송에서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분별은 삿된 소견만 더하고 결국에는 부처님까지도 보지 못하게 한다고 말입니다. 차라리 억지로 이해하려 집착하는 것보다 저처럼 평생 후회하는 분별을 만들지 않도록 노력하시는 편이 훨씬 현명하실 것입니다.